할렐루야. 오늘도 온라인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을 깨우시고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뜻을 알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 주실 것 기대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때로 길을 가다 보면 안타까운 전단지나 현수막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바로 실종자를 찾는 현수막입니다. 자신의 가족이 어디로 갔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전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가족을 잃어버린 분들은 자신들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그 가족을 찾아 나섭니다. 단 일 퍼센트 아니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희망을 가지고 현수막을 붙이고 전단지를 돌리며 잃어버린 가족을 찾아 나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보며 어떻습니까? 그들이 얼마나 간절하게 잃어버린 가족들을 찾고 있는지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지 않아도 잘 알 수 있어서 마음이 더 아픕니다. 그런데 제가 그 실종자를 간절히 찾는 현수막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종자 가족을 찾는 사람들처럼 하나님도 지금 사람을 간절히 찾고 계시지 않을까.
성경을 보면 하나님은 항상 사람을 찾아 쓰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두운 세상 가운데, 어지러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아 세상을 밝히고 세상의 소금이 되는 그런 충성스러운 사람, 충성된 교회를 찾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사람들을 간절히 찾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 그런 교회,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주님께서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는 충성된 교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교회가 어떤 교회입니까? 바로 서머나 교회입니다. 서머나 교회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가운데 특별히 책망을 받지 않았던 두 교회 중 한 교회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나 신실했던지 하나님이 그 교회를 보며, 서머나 교회를 보며 책망할 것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특별히 서머나 교회에게 이러한 권면을 하셨습니다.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신실했던 서머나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서머나 교회 교인들에게 너희는 죽도록 충성하라, 충성하는 교회가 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서머나 교회 상황은 사실 하나님께 충성하기 쉬운 상황이 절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 서머나는 로마 정부에 충성을 다했던 도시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로마 황제를 위한 신전이 건축되어 있을 만큼 황제 숭배의 중심지였던 도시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서머나에서 황제에게 제사를 드리며 로마 황제의 가이사는 주님이시다라는 고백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황제가 주인이다라는 말을, 그 고백을 하지 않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만이 주님이시고 예수님만이 그리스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황제 숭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에게 자연스럽게 무엇이 찾아왔습니까? 고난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주님께서 서머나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네가 당한 환난과 궁핍을 알고 있다. 아멘. 황제 숭배를 하지 않았던 그 서머나 교회에게 무엇이 찾아왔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환난과 궁핍이 찾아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재산을 몰수당합니다. 오늘 본문에 쓰인 환난이라는 말은 큰 바위가 짓누르고 있는 상태, 그 상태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만으로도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던 서머나 교회 성도들의 상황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들에게는 환난과 더불어 어떤 것이 찾아왔냐면 궁핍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서머나에는 상인조합이 있었는데 상인조합을 통해 경제활동을 하고 많은 혜택을 받아야 했지만 서머나 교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그 상인조합에 가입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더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상인조합을 장악하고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구 절 중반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대 사람이라는 자들에게서 내가 비방을 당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 아멘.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데 일조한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유대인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스도인들은 핍박받았고 궁핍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서머나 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들을 모두 감내하고 견디고 인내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힘들고 괴로웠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 좋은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바로 주님께서 요한을 통해 서머나 교회, 자신들의 교회에 편지를 보냈다라는 소식입니다. 우리가 지금 상상의 날개를 펴고 이천 년 전 서머나 교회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에게 핍박을 받는 가운데 그들에게 주님의 편지가 도착했다는 좋은 소식이 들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무도 다니지 않는 한밤중, 캄캄한 밤 등잔불만을 밝힌 채 작은 방에 서머나 교회에 한 명, 두 명씩 모이기 시작합니다. 한때 이 서머나 교회에는 많은 사람들이 교제를 나누고 간증을 나누고 예배를 했던 북적이던 교회였지만 아까 말했던 궁핍과 환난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가 많이 서머나 교회 자리가 비어 있습니다. 또한 황제 숭배를 거부한 결과 직장을 잃거나 장사가 망해서 끼니를 잇지 못해서 얼굴이 수척해진 사람들도 보입니다. 이 예배 자리에 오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했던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서머나 교회 교인들이 그 교회에 한 명, 두 명씩 모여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서머나 교회 한 지도자가 주님께서 보내신 편지를 들고 일어섭니다. 그리고 그 편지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 아멘.
아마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이 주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내가 네 궁핍과 환난을 알고 있다라는 이 주님의 말씀을 듣자마자 눈물을 흘렸을 것입니다. 자신들이 감내했던 고통과 수고를 모두 주님이 알고 있다니 이 말을 듣자마자 엄청난 감격이 그들 마음 가운데 찾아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서머나 교회 교인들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의 모든 아픔과 고통도 잘 알고 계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용된 이 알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지식적인 앎을 표현하는 단어가 아닙니다. 여기서 사용된 알다는 히브리어로 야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부부가 하나 되어 서로를 아는 것처럼 누구보다 더 친밀하게 아는 것을 뜻합니다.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뛰어넘어 감정적, 이지적, 전인격적으로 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십자가에서 고통을 몸소 체감하셨던 주님은 극도로 궁핍한 생활과 극심한 박해와 고통 중에 있던 서머나 교회 성도들의 상황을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통과 함께하며 같이 아파하시고 알고 계셨다라는 뜻입니다. 우리도 때로 우리 삶 가운데 아픔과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고 주님께서 우리의 상황과 형편을 전부 다 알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함께 아파하시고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분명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도 이런저런 아픔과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줄 압니다. 그런 분들에게 오늘 주님의 위로의 말씀, 내가 너의 힘든 것, 수고하는 것 다 알고 있다라는 말씀이 들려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주님은 서머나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지금은 궁핍하고 가난한 것 같지만 너희가 사실은 가장 부요한 자들이다. 앞으로 더 큰 고난과 환난이 닥쳐올 텐데 그 가운데서도 더, 더 죽도록 충성하라. 아멘. 너희들이 지금은 힘들고 어렵지만 그래도 더 충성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어쩌면 충성하라 라는 주님의 말씀을 들었던 서머나 교인들은 이 주님의 말씀이 서운한 말씀으로 들릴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앞서 말했듯이 지금 서머나 교회는 주님께 충성할 상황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힘들어 죽겠는데 주님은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환난과 고난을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주님께 더 충성하라고 하기 때문에 그들 마음 가운데는 서운한 마음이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확실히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이 주님의 말씀에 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은 고난당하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그 고난을 이기는 열쇠는 바로 충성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충성이라는 단어는 우리 한국교회가 가장 잘못 이해하고 있는 단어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충성이라고 하니까 군대처럼 우직하게 열심히 교회에서 봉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사용된 충성이라는 단어는 교회 봉사나 헌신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신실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죽도록 열심히 봉사하는 것이 충성이 아니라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을 향한 믿음을 견고하게 지키는 것이 바로 충성이라는 뜻인 것입니다. 예전 저는 하나님 앞에 신실한 충성된 부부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부부는 교회 오빠라는 영화로도 알려진 부부인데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이관희 집사님과 오은주 집사님 부부입니다. 이 부부에게는 엄청난 고난과 어려움이 갑자기 한 번에 몰려오게 되었습니다. 이 부부 둘이 동시에 암 사기를 진단받게 되었고 또 갑작스러운 어머니의 죽음까지 계속해서 그들 부부 가운데 고난이 밀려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냐면 이 부부가 암에 걸린 것을 알고 이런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저희 좀 살려주세요. 이러다가 저희 가족 다 죽게 생겼습니다. 저희를 하나님께서 버리셨네요. 이 부부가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암이 그들 가운데, 그들 몸 가운데 퍼지면 퍼질수록 이 부부가 이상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게다가 남편이 결국 암으로 세상을 떠났는데도 이 아내 집사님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남편 하나님 백성 삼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처음에는 이들의 고백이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암이 걸렸는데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 그러나 제가 생각하기에 이분들은 죽음의 고난 속에서 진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설교 시간에, 예배 시간에 수없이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 듣습니다. 하지만 사실은 그 십자가에 대해 피상적으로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진짜 죽음이라는 그 실존적인 문제 앞에, 고난 앞에서 그제서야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땠는지, 십자가에 달리시는 주님의 마음이 어땠는지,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확실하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 신실했던 부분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 끝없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사랑 앞에 하나님께 정말 죽기까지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충성하는 부부가 되었던 것입니다. 분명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충성, 신실함을 십자가에서 먼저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앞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고난이 두렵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충성되고 신실한 존재로 바뀌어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 앞에, 신실함 앞에 우리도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라는 명령을 들었던, 주님의 명령을 들었던 서머나 교회는 역사적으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교회로 유명합니다. 주님께서 충성하라고 말씀하셨던 것을 끝까지 지켜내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 앞에 충성되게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서머나 교회처럼 우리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 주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분명 함께 하십니다. 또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 주님은 지금도 충성된 그 사람을 간절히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찾는 그 사람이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안 믿는 시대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타락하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을 끝까지 놓지 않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 주님께서 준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기도할 것은 우리도 서머나 교회처럼 하나님 앞에 신실하기 원합니다. 분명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신실함을 먼저 확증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차례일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끝까지 신실함으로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기도할 것은 나라와 민족, 교회와 교회학교, 환우분들과 우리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오늘 모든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서머나 교회를 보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서머나 교회처럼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를 통해 가장 큰 신실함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이제 저희가 어두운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 신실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께서 저희의 모든 형편, 모든 상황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보오니 저희 가운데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